자, 3.4 도형의 이동 Pre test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도형과 주어진 직선 또는 점에 대하여 대칭 위치에 있는 도형을 그려라 했죠. 자, 대칭이라는 것은 우리가 같은 거리만큼, 우리 직선에 대해 대칭하면 각 꼭지점들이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상태로 이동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칭 이동된 도형은 빨간색 삼각형이 되겠죠. 자, 점대칭은 보겠습니다. 점대칭은 점을 기준으로 하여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점을 기준으로 하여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 점이 찍힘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점들이 찍히게 되겠죠. 따라서 만들어진 삼각형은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점대칭과 선대칭에 대한 개념은 우리가 중학교 때 많이 했었죠. 자, 2번 보겠습니다. 모눈 종이 위에 점 A와 두 직선 L과 M이 있는데요. 자, 점 A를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킨 점. 자, 대칭시킨다. 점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만큼 더 이동시킨다 해서 바로 이 점이 대칭 이동된 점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빨간 점으로 표현할게요. 아, 파란 점으로 할게요. 자, 그리고 빨간 선에 대해서 대칭시킨다. 빨간 선까지 3칸이니까 3칸 더 가서 이 점이 바로 대칭 이동된 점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1차 함수 y는 x 더하기 3의 그래프는 1차 함수 y는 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했느냐 물었죠. 자, y는 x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y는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왜 이러죠? Y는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다시 y는 x고요. Y는 x 더하기 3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집니다. Y는 x 더하기 3입니다. 자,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느냐 보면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죠. 따라서 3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은 y절편을 가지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4번 보겠습니다. 직선 y는 2분의 1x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를 그려라. Y축 이만큼 올려서 평행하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진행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이 그래프의 방정식은 y는 2분의 1x에 2를 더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볼게요. 1차 함수의 그래프는 1차 함수 y는 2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느냐? Y절편이 얼마만큼? 그렇죠. 마이너스 3만큼 변했죠? 따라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것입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전에 배웠던 개념을 하나 더 떠올려 볼게요. 자, 2차 함수 y는 a의 x-p의 완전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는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2차 함수 y는 2의 x-3의 제곱 더하기 4의 그래프는 2차 함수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는 4만큼 평행이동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7번도 마찬가지죠. 지금 x 빼기 1의 제곱이 x의 제곱 안에 들어가 있으므로 x축 방향으로는 1만큼, y축 방향으로는 2만큼 평행이동한 게 되겠습니다. 8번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3에 x축 방향으로 2만큼 x 빼기 2의 제곱, y축 방향으로는 1만큼 더하기 y축 방향 평행이동한 좌표. 따라서 이 식을 통한 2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는 2,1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Pre Test 강의는 마무리하겠습니다.